여러분들이 가을에 가장 많이 찾으시고 입는 게 뭘까요? 바로 후드티입니다. 단품으로 입어도 예쁘고 더 추워지면 아우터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되는 게 바로 후드티죠. 오늘은 제가 입고 싶은 스트리트한 정말 맛있는 후드티 5가지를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는 바로 LMC의 니트 후드입니다. 요즘 여러 브랜드에서 니트 후드를 많이 출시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 제품을 골랐습니다. 말 그대로 니트 재질로 되어 있는 후드티고 와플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고 재질 특성상 축 처지는 실루엣으로 코디하면 예쁘겠죠. 전면부에 LMC 로고가 자수로 박혀있고 이 앞쪽에 캥거루 주머니에는 패치가 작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전체적인 색감은 어두운 그레이 톤이고 총 3가지 컬러로 출시됐으니 마음에 드시는 컬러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트래블의 후드티입니다. 트래블은 가성비 대비 옷을 정말 잘 만드는 브랜드로 알려져 있죠. 이 제품을 보시면 주황색인 쨍한 컬러로 포인트 주기 좋고 전체적으로 피그먼트 워싱이 들어가 있습니다. 목 부분에 버튼이 3개가 들어가 있는데 흔히들 아시는 똑딱이로 되어 있고 재밌는 점은 그 위에 한 번 더 목을 감쌀 수 있는 디테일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재밌는 요소이고 가슴 쪽에 심플하게 같은 색상을 써서 은은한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. 총 4가지 컬러로 출시되었고 색감이 너무 쨍하다 싶으시면 블랙이나 화이트로 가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는 비바스튜디오의 후드티입니다. 살짝 어두운 카키 컬러이고 전면부에 크게 프린팅이랑 이런 글씨들이 약간 레트로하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이렇게 주머니 위에까지 프린팅이 있는 게 마음에 들었고 카키색 컬러의 후드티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 후드티 정말 추천드리고 색상은 두 가지로 출시됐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디그닥12라는 브랜드의 후드티고 보시면 뒷면에 눈이 확 갈만한 디테일이 있죠. 신발끈을 연상시키는 디테일이 등 쪽부터 이렇게 쭉 후드까지 이어져 있는 게 특징이고 그 끈 옆에는 살짝 색감이 더 어둡습니다. 다른 후디에서는 볼 수 없는 느낌이 좋았고 뒷면에 힘을 준 만큼 앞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 민트색인데 약간 톤 다운된 민트색이 그런지한 느낌을 줘서 완전 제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. 블랙 컬러도 있으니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나이스 고스트 클럽의 플리스 후디입니다. 흔히들 아시는 플리스 재질로 후디를 만들다니 정말 특이하죠. 디테일을 보시면 어깨랑 소매 그리고 포켓 부분에 나일론 소재로 배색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이 옷 가운데에 로고 하나가 들어가 있고 또 이 모자를 썼을 때 볼 쪽에 로고 하나가 박혀 있고 여러분 발라클라바 다들 아시죠? 그 느낌을 살려 후디 부분을 만들었고 뒷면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날씨가 더 추워지면 이 제품도 한 번쯤 눈여겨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블랙 컬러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, 네, 이렇게 후드티 5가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저는 진짜 전부 다 사고 싶네요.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다면 구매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구매하셔서 정말 맛있게 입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